안녕하세요, 와치셀럽입니다. 네, 오늘 제가 백화점에 가서 새로운 시계를 구매했습니다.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이게 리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론진의 시계이고요. 네, 론진 스와치 그룹에 있는 브랜드죠. 보시면 오픈하면 네, 바로 이 모델입니다. 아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론진의 VHP라는 모델이고요. 색상은 청판, 사이즈는 41mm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그럼 한번 봐볼까요? 네, 이 색상이고 네, sunray 다이얼입니다. 청판이고 41mm고요. 보시면 여기 12와 6이 아라비아 숫자로 되어 있고 초침 끝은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뚝뚝 끊겨가죠. 쿼츠 모델이고요. 여기는 이제 지금 분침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여기 VHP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뒷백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네, 날개가 달려있죠. 론진의 상징. 네, 여기도 론진의 문양이 나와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리테일 가격은 126만원이고요. 저는 주말 할인, 이제 브랜드 자체 할인 3%를 받고 상품권을 5만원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115만원, 116만원 이쯤에서 샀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가격 대비 매우 좋은 시계라고 생각됩니다. 왜냐면 이게 사실 쿼츠라고 하면 대부분 세이코나 시티즌을 많이 생각하는데 이 VHP는 ETA사에서 이제 론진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어떤 기능이 있냐? 일단 VHP라는 이름은 이제 Very High Precision이라는 뜻인데 이제 최고의 정확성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네, 그래서 1년에 플러스 마이너스 5초, 네, 그 정도로 오차가 적고, 배터리는 이제 4년이고요. 평균 perpetual calendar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일, 아니죠, 날짜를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고요. 또 보시면 이제 스펙은 41mm 사이즈고요.
두께는 제가 재봤는데 1.2cm? 그러니까 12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가 되고 밴드 너비는 20mm입니다. 네, 줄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버클은 이제 butterfly 형식이고요. 이렇게 네, butterfly 형식이고 용두는 스크류 용두 아니에요. 그냥 일반 용두입니다. 일반 용두인데 한 칸 밖에 안 빠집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방수가 보시다시피 5기압입니다. 5기압. 네, 이게 좀 아쉽고요. 글라스는 이제 사파이어 글라스인데 안쪽에 무반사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색이 굉장히 오묘하죠? 이게 색은 이제 흰판, 청판, 검판, 그리고 카본으로 된 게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다 똑같이 126만원이고요. 저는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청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왜 저는 좋다고 생각했냐면 일단 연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5초잖아요. 일단 그것도 되게 대단하다 생각했고, 그 다음에 이 perpetual calendar 기능도 굉장히 좋았고요. 또 얘가 GPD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Gear Position Detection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얘가 충격을 받거나 아니면 그런 자성을 먹잖아요. 그러면 자체적으로 이제 그거를 감지해 가지고 이제 새벽 3시에 자동으로 현재 시간으로 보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틀어져도 현재 시간으로 맞춰지는 거죠, 자동으로. 네, 매우 똑똑한 기능이고, 또 보시면 이 power save mode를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용두를 한 칸 빼고 이제 1분이 지나면 power save mode가 됩니다. 네, 제가 딱 지금 30초에 빼볼게요. 네, 지금 한 칸 뺐습니다. 그러면 한 바퀴 돌고 나면 이제 모든 초침이 이제 12시로 다 모입니다. 그게 power save mode가 되고, 다시 용두를 넣으면 현재 시간을 찾아갑니다. 네. 이제 시간 가는 동안 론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면, 이제 과거에는 굉장히 좋은 브랜드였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그 롤렉스랑 이제 비슷한 레벨이었다고 해요. 근데 그 세이코가 쿼츠를 만들어내면서 쿼츠 파동이 일어나고, 이제 그때 굉장히 많은 스위스의 시계 브랜드들이 이제 하락했죠. 네, 론진도 이제 그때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뭔가 좀 애매한 위치죠.
네, 이제 5초 남았는데 딱 30초가 되면 다 12시로 모입니다. 네, 보이시죠? 네, 이게 이제 그 power save mode에 들어간 거고, 여기서 이제 이따가 안 쓸 때는 그냥 이렇게 놔뒀다가 쓸 때는 이제 이 용두를 넣으면 현재 시간을 찾아갑니다. 이 모터도 굉장히 빨라서 이제 되게 빨리 변해요, 시간이. 그리고 또 이게 스마트 그 기능 갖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이 용두를 한 칸 빼서 제가 만약에 시간을 조정하고 싶잖아요. 그때 쓰는 건데 한 칸 빼서 살짝 건들면 네, 초침이 12시에 정렬됩니다. 네, 정렬됐죠? 정렬이 되고, 여기서 이제 살짝 살짝 돌리면 분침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보이시죠? 분침 움직이는 거. 네, 이렇게 분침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고 1초당 6칸을 나눠가요. 네, 그리고 확 돌리면 시간이 1시간씩 바뀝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1시간씩 바뀌어요, 시간이. 반대로 돌리면 반대로 바뀌고요. 네, 그렇게 해서 시간을 맞춘 다음 이제 그 초침을 정렬한 다음에 다시 넣으시면 네, 시간 조정이 완료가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perpetual calendar인데 사실 그 처음 세팅 그대로 나와서 지금은 맞겠지만 혹시나 제가 잘못 이제 틀어져 가지고 달을 바꿔버리면 완전히 시간 이제 이 날짜가 안 맞아지잖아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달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은 또 따로 없더라고요. 그냥 뭐 센터에 들고 가는 수밖에 없다고 하시던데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기압 방수도 좀 아쉽고, 또 보시다시피 이 줄을 줄이는데 뭐 미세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습니다. 물론 이 보시다시피 bracelet이 이렇게 큰 칸이 있고 작은 칸이 있지만 네, 이걸로는 좀 부족하지 않나 싶고, 또 이 bracelet이 그냥 일자예요. 일자. 쭉 일자. 보시면 대부분 시계들은 점점 좁아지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착용감이 좀 좋은데 이건 약간 좀 아쿠아레이서보다는 확실히 착용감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하지만 100만원 초반대에 이런 기능을 가진 쿼츠, 거의 슈퍼 쿼츠죠. 네. 매우 좋은 시계이고, 네. 그럼 이제 이 정도 설명이면 이제 대부분 보시는 분들이 이 VHP 리뷰를 보셔도 사용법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책자예요. 책자. 박스에 들어있는데 여기 맨 뒤에 보시면 이렇게 보증서와 이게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받은 건데 혹시나 이걸 이제 이 모습을 스크린샷 찍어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정지하신 다음에 스크린샷 찍어서 보시면서 설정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착용샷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제 손목은 17cm이고요. 둘레가 이제 착용을 딱 했을 때 네, 이런 느낌입니다. 41mm라서 딱 괜찮죠, 사이즈가. 네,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보니까 네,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 손목에. <laughs> 이런 말씀 좀 부끄럽지만 네, 론진 되어 있고요. 뭔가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그랜드 세이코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시계도 쿼츠로 굉장히 제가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번 리뷰는 구독자분이 협찬해주신 시계로 할 건데요. 해밀턴의 이제 브로드웨이 오토매틱 시계를 리뷰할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번 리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